오는 이십오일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 첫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어떤 의제들이 다뤄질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브리핑 속에 단서가 숨어 있는데요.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 발언 들어보시죠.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으로 팔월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 개최를 위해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굳건한 한미연합 방위태세를 더욱 강화해 나가는 가운데 한반도의 평화 구축과 비핵화를 위한 공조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하게 될 것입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의 청구서, 이 통상과 관련한 청구서는 관세율 십오 퍼센트, 대미 투자 사천오백억 달러라는 이 규모가 어느 정도 잡혔는데 이 방위비나 국방비 인상으로 대표되는 이 안보 관련 청구서는 아직 그림이 보이질 않습니다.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로 다뤄질까요?
음, 이 문제가 이제 논의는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걱정 안 해도, 안 하셔도 될 것은요. 어, 지난 유월 달에 나토 정상회담을 통해 가지고 나토에서 국방비를 얼마만큼 인상할 것이냐 하는 것을 합의가 이루어졌거든요.
예.
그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 선례를 준용하면 특별히 문제가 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 어떤 합의가 이루어졌느냐 하면요. 나토 회원국들, 미국을 포함해서 총 서른두 나라입니다. 그 서른두 나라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향후 십 년이죠. 십 년 동안에 현재의 국방비를, 아, 이천삼십오 년을 목표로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국방비를 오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직접 국방비는 삼 점 오 퍼센트고요. 간접 국방비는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간접 국방비라고 하는 것이 뭐 이렇게 전차나 탱크가 다닐 수 있는 도로를 새로 만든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항만을 새로 건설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이제 간접 국방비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도 이천삼십오 년을 목표로 해서 국방비 오 퍼센트를 이렇게 인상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특별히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얼마 전에 아마 그 뭐 문서가 하나가 공개가 됐는데 이것은 이제 한국의 국방비를 삼 점 팔 퍼센트로 올리겠다라고 하는 문서거든요. 이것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의 관세 협상을 할 때 이걸 원스톱 쇼핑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통상하고 안보하고 같이 묶어가지고 하자라고 얘기했을 때 아마 미국의 국무부 국방부에서 한국에 요구할 게 뭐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제출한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오월 일일 날 나온 거기 때문에 그때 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그냥 참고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정도의 내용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관심이 가는 문제, 바로 주한미군과 관련한 것입니다. 미국이 최근에 동맹 현대화 작업을 해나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역량을 한반도에 집중시키는 것이 아니라 향후에 인도태평양 지역 또는 뭐 남중국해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역할을 좀 바꿔나가는 문제, 우리로서는 자칫 이제 감축으로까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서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이거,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이 이게 전략적인 환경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트럼프 이게 행정부가 판단하고 있는 것은 미국의 유일한 위협은 중국이다.
아,
그래서 중국 견제에 초점을 맞추고 중국이 패권국, 패권국으로 부상하고 또는 특정한 국가나 어떤 집단에 대해서 거기에 공격하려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억제할 것이냐에 초점을 맞추겠다. 대신에 이제 유럽이나 한반도나 또는 중동 지역에서의 위협에 대해서는 그 위험을 감수하겠다라고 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동맹 현대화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 동맹 현대화 문제는 결국은 아, 이런 주한미군의 역할 변화를 의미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한미군의 지금까지의 역할이 북한의 한국에 대한 침략을 억제하고 유사시 승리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중국을 유일한 위협으로 이렇게 이제 간주를 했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역할 자체가 한반도의 방어를 넘어서서 한반도 방어를 포함해서 지역에서의 중국의 패권국 부상과 중국의 어떤 특정한 지역의 침략을 억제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주한미군의 재조정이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주한미군의 재조정이라는 것은 일부 병력의 감축을 의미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브런슨 사령관이 지난 팔 일 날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그 기자회견할 때 뭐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능력이 중요한 것이다.
예,
그러면서 이제 두 가지 예를 들었는데요. 사 세대 전투기 두 대보다는 오 세대 전투기 한 대가 더 낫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 뭐 이게 특정하게 어떤 부대를 뺀다는 말 대신에 한국의 소위 말해서 multi domain task force, 그러니까 다영역 특수 작전 부대를 한국에 전개하면 그것이 오히려 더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아, 미국은 아마 이번 동맹 현대화를 통해서 주한미군의 일부 감축 음. 대신에 역량 강화 음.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전반적으로 한미동맹 현대화에 아, 이렇게 초점을 맞추지 않겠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국방부와 한국의 에, 외교부가 미국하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것은 미래지향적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합의를 한 거거든요. 지난 정부가 이제 글로벌 포괄적 전략 동맹이 하나의 비전이었잖아요.
예.
이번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것은 미래지향적 글로, 그러니까 미래지향적 포괄적 전략 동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끝으로 어, 안보 현안 중에서 또 하나 의제가 될 만한 것을 꼽으라면 아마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가 있는데 이게 의제로 좀 채택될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음, 그 가능성은 우선 낮다라고 이제 결론부터 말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전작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전환을 어떻게 하도록 돼 있냐면은 조건에 기초해서 음. 전작권을 전환한다 합의가 돼 있잖아요. 그 뭐, 그 조건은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미래연합사령부가 창설이 되면은 한국군이 그것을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 한미 동맹이 얼마만큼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느냐 하는 거고요.
예.
세 번째는 전작권을 전환할 수 있을 정도의 한반도 및 지역상의 안보 환경이 조성돼 있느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한국군이 아, 이런 미래연합사령부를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두, 두 번째 단계까지 지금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지난 팔 일 날 버런스 사령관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한 것에 대해서 거기에 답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라, 버런스 사령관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했냐면 설정한 방향으로 계속 이게 전작권을 추진하면은 잘 될, 잘 되겠지만 손쉬운 지름길로 가는 것을 택하게 된다면 한반도의 전투준비 태세는 좀 위험해질 수도 있다, 이 말이거든요.
예.
이것을 아주 쉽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전작권 전환을 지금 당장 하는 것보다는 조건에 기초해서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그 뜻을 이제 얘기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대통령님께서 미국에 가시면 아마 이재명 대, 저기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를 안 꺼낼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꺼내면 여기에 대해서 말씀은 하시겠지만 우리 대통령께서 이번에 가셔가지고 먼저 이 문제를 꺼내지는 않을, 않을 것이다. 왜 그러느냐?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것이 실용주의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충분히 감안해서 아마 대통령도 어, 이 미국과의 정상회담에 나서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예. 한미 상호관세율이 십오 퍼센트로 타결은 됐지만 아직 명문화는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구체적인 합의 사항이 도출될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강유정 대변인 발언 듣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두 정상은 이번에 타결된 관세 협상을 바탕으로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 등 제조업 분야를 포함한 경제 협력과 첨단 기술 핵심 광물 등 경제 안보 파트너십을 양국 간에 더욱 강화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그 타결된 한미 관세 협상에서 대미 투자 액수는 사천오백억 달러로 정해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타결 발표 소식을 알리는 트럼프 대통령 트위터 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정상회담에 와서 추가 투자 소식을 알릴 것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만약에 이번 정상회담에서 어, 추가 투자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있고 그 부분은 우리가 여하튼 우리 국익의 또 기준에서 또 협상을 잘해야 될 내용일 음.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한미정상회담의 이 재계 총수 등 이제 경제사절단, 어, 기업인들, 주요 기업인들이 대통령과 함께 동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건 왜냐하면 지난번 상호관세 협상에 있었던 마스가를 비롯해서 어, 미국에 이 투자하는 펀드가 조성되는 그런 내용들을 좀 더 구체화할 수 있겠죠.
예.
또 하나가 이제 우리가 이런 추가 투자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걸 통해서 앞으로 이제 협상을 더 우리가 좀 주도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여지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런 만큼 이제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협상을 뭐 정상회담 그 하는 동안에 다 협상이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그 후속 협상에 있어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잘해서 우리에게 좀 더 이익이 될 수 있게끔 어, 그런 어떤 이 결과를 끌어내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 사천오백억 달러 투자 중에 천오백억 달러가 이 조선업 협력 마스가 프로젝트에 쓰이게 됩니다. 우리로서는 이제 향후에 미국과의 협력 방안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차지하는 셈이긴 한데 이재명 대통령 방미 기간에 혹시 현지 조선소를 방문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아마 가실 가능성이 높고요. 음. 만일 트럼프 대통령하고 같이 손잡고 가면 정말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마스카 프로젝트 천오백억 달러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거기는 아, 지금 무너진 미국 조선업의 인프라 구축 문제, 기술 인력 양성 문제, 그리고 이제 함정이나 또는 어, 상선 그거 건조하는 문제, 뭐 이런 문제들을 이제 다 포함을 해가지고 아마 마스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사실상 우리 한화오션이 이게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필리 조선소하고 그러면은 뭐 이게 아주 멀리 떨어져 있으면 가는 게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워싱턴에서 뭐 기차로, 어, 저기 차량으로 한 두 시간 반 정도 가니까 뭐 헬리콥터 타면은 한 이십 분 정도면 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두 분이 정상회담 마치시고 그리고 이제 오찬까지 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 오찬하고 두 분이서 손잡고 미국의 그 일 호 헬기 타고 그쪽으로 가서 아마 필리 조선소의 그 크레인 있잖아요. 음. 크레인 제일 꼭대기에 두 분이 올라가서 손잡는 모습. 그게 한번 연출이 되면 한미 동맹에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 음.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은 듭니다. 아마 우리 정부는 그런 구상을 하고 있을 거고요.
아마 이걸 위해서 굉장히 그 미국을 설득을 하고 있을 텐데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만큼 호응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니었을 때 우리 그 거제 조선소에 와서 크레인 한번 올라간 적이 있고 그것이 사진으로 남아있는 게 있거든요.
예.
아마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도 기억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상의 그 외교 활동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국빈과 그리고 이 정상 실무 방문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실까요?
그렇죠. 어, 이건 이제 어, 공식 실무 방문입니다. Official Working Visit. 그러니까 일을 하는, 그러니까 회담을 하는 그런 내용 쪽에 집중적으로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음.
보통 이제 우리가 이것 말고는 아주 이제 여러 가지 의전이 갖추어지는 어, state visit, 국빈 방문인데 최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좀 실무 방문을 상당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지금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은 미국 상황을 본다면은 이재명 대통령의 이십오 일 일정은 이 실무 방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김혜경 여사도 동행을 합니다. 그래서 동포 간담회, 그 밖에 이 보안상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일정들을 이제 어, 문화행사 등을 어, 또 멜라니아 여사와 함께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영식 없이 정상회담 의제 이제 주장하는데 우리가 국빈 방문은 의장대사열, 또 예포 발사, 얼마 전에 우리가 어, 또럼 어, 베트남 서기장이 들어왔을 때 스물한 발의 예포, 바로 삼과 칠, 칠, 삼, 이십일, 바로 행운의 숫자 두 개를 곱해서 나오는 스물한 발의 예포가 이제 전통적으로 발사가 되거든요. 그런 의제, 그런 의제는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더 심도 있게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 상호관세, 또 주한미군의 역할 변경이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국익에도 어, 이 부분을 어, 이재명 대통령 또 트럼프 대통령 사이에 충분히 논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